얘를 한번 뒤로 가서 이렇게 목을 조이고, 그 다음에 이쪽 실을 집어넣어요.
뒤에서 앞으로. 뒤에를 앞에서 빼가지고 다 하지 말고 앞으로 이제 잡을 만큼 당겨. 당기고
그리고 잡아주고, 이 손으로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앞에서 당겨주고, 그리고 이 전체를 눌러주고, 그 다음에 두 가닥 집어넣어요.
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뜨는 애 밑에를 이쪽으로 넘겨. 완전 넘겨야 돼. 살짝 이렇게 만들더라고. 완전 당겨가지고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.
흔들 때 뭘로 흔들어?
어, 이렇게.
그냥 그냥 두 개. 응.
아니, 아니,
그냥
그 다음에 여기 눌러준
이게 넘어간 거 안 되잖아.
아니 아니 얘도 두 개만, 얘도 양쪽 두 개만 살살살.
다음에 이쪽 실 뒤에서 앞으로,
그러면 이제 이게 나와.
뒤에서 앞으로, 그리고 여기 두 가닥 이렇게,
근데 그, 아이고 틀렸다 틀렸다. 근데 이 위에 동그랗게는 어떻게 하는 거지?
어떤 거 동그랗게
빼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리고 여기 두 가닥, 이 고리를 이쪽으로
왜 작게 하면 돼요. 줄어 줄이
다 빼는 거 아니야?
넘겨줘요.
그 세 개 우리 했잖아.
아, 알았다. 알았다.
이렇게,
네, 그때 한 거예요.
응.
했는데 기억이 안 나.
이렇게.
아, 거기서 아까 여기 조금 남은 거를 저거 해서 그렇구나.
그런 다음에 어, 조인 다
내가 잡아당겨서 없어졌어.
그러니까 나는 그 고리를 못, 못 만들었더라고, 보니까.
예, 그러게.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알았어.
어, 실을
그러니까 이제 내 생각났어. 뭔 말인지.
다시 해?
이 고리가 크니까 얘를 줄여줘요.
다시 하자. 아유.
아니, 나 집에서 하는데 고리가
여기
네.
어디다 넣더라고.
어, 요거를 줄이고
그래서 알겠다.
<laughs> 똑같아, 우리가 다, 그치?
잡아당겨주고,
예. 자기는 그 뭘 겨, 위에, 저기, 위에가 여러 개 올라가, 이렇게 할 거지?
그 다음에 뒤집어서
음, 잠깐만.
어, 연습해. 아, 자꾸 연습해야 돼, 보니까.
요렇게 해서 이게 올라가 있어요. 그러면은 올라가 있는 쪽 여기를 당겨주고,
자, 이렇게 돌려. 이렇게 돌려요.
어, 그리고
천천히.
위에 조금만 잡아.
밑으로 어, 요렇게.
조금만, 요만큼. 꾹 누르고. 그 다음에 왼쪽 거로 이렇게 돌려서 똥, 뚱뚱한 여기까지 갈 것도 없어.
그런 다음에 제자리 잡아주고, 여기도 이렇게.
바로 그냥 가. 가가지고 여기를 꾹 눌러. 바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기를 꾹 눌러.
이게, 이게 좀 크죠?
꾹 눌러. 어, 그렇게 꾹 눌러.
그러면 다시 한번 죽여줘요.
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하는데 아까 그거를 알려, 나도 그거 기억났다.
이렇게.
이제 생각났다.
이게 생쪽 매듭.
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꼭 붙잡고 손가락으로 가고 위로 올라가야지.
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람 인자가 있는 데가 정면이거든요.
얘가 위로 올라가. 꼭 붙잡고
그러니까 이 들어간 게,
뒤에는 들립자가 있어요.
위로 올라 그대로 잡아. 예, 됐어. 그만 그만 나 많이 안 나가도 돼.
이게 들립자.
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 당길 때 이게 남지.
항상 정면은 사람 인자 앞에 오는 게 이게
그냥 잡아
이게 먼저.
정면이에요.
아니 요 밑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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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얘가 그럼 잡아 당길 때 얘가 좀 남아.
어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어서 다시 처음에.